안녕하세요. 슈퍼맨 정현입니다. 2020년 9월 6일 목요일, 자, 일요일 새벽 아침입니다. 시간이 6시 26분, 평상시보다 조금 늦었네요. 제가 한 5시 30분에 일어났는데요. 오늘은 바다를 가지 않으려고 좀 쉬고 있다가 지금 잠깐 바람 쐬러 갑니다. 오늘 분명히 비가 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늦잠을 잤는데 비가 안 오네요. 수영할 걸 그랬나봐요. 일단 해수욕장 가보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송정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쌀쌀합니다. 바람막이 잠바를 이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가을이 찾아왔네요. 구덕포라는 곳이에요. 주차가 가능하고 저기 명상하시는 분도 계시고 서퍼들도 많이 있습니다. 수영, 그리고 어제보다 파도가 확실히 높네요. 내일 태풍의 영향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바람도 제법 붑니다. 역시 파도가 있으니 서퍼들은 부지런히 아침부터 나왔네요. 어우, 파도가 있을 때는 근처에 가지 마라. 우리 여기 준석 형님입니다. 시원하게 수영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파도 타기 노래하시네.
어우, 시원하다. 그래, 좀.
파도 생각보다 높은데요?
8km 근데 뛰어도 들어가다, 와, 이거 높은 것 같네.
네. 여기 들어가기가 조금 위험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파도 치는 송정 해수욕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도 변신! 모자부터 씁시다. 모자부터. 으쌰! 모자 색깔 이쁘네요. 옷부터 벗고 모자를 써야 되네.
자, 수영 갔다 오겠습니다. 차가워. 차가워. 파도가 생각보다 높지는 않아요. 그런데 안에 들어가면 또 감기는 파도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초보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뭐 수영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Hey girl, you know I got you right. I just wish I could do a little more for you.
I know, but it's cool.
If I had an extra dollar, I'd buy you the world. But with the change I make, you know I just can't give it to you, girl. No. And when I get a minute, I'll spend my life with you. But all the time I spend on grinding just ain't enough for me and you. Now I know you've been around, holding me down for a while now. And you never ever complain about nothing, 'cause you know I'ma take you out and make you smile somehow, some way. Even though I know it's not much today, but I know we always got tomorrow. If I gotta beg and borrow, I'ma make you happy, baby, I promise. Soon as I get my money right, I'ma take good care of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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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like I'm supposed to. Oh, oh, baby, you believe me, don't you? I promise. Soon as I get my money right, I'ma take good care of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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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like I'm supposed to. Oh, oh, baby, you believe me, don't you? I promise. Hey, now if I had the power.
우주 유튜버 할 거야?
우주 해봐. 안녕하세요. 우주 소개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우주 안녕하세요 해봐.
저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저는
네. 몇 살입니까?
4살입니다.
무슨 반이에요?
저는 아름반,
이름은 뭐예요?
아름반입니다.
박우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치킨?
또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치킨 아니에요? 치킨?
삐삐.
우리 우주는 확진자가 되었어요. 지금 2kg 더 쪘어요.
네.
젓가락 있어 이게?
잘 먹을게 진짜. 먼저 먹어라.
오케이.